숫자는 일이랑 이가 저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앞으로 노란색 표시는 조금 설명할 게 있습니다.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이랑 이는 왜 노란색이죠? 보니까는 십까지 봤는데 일이랑 이만 두 개예요. 아, 이건 왜 두 개지? 하는 거는 이제 doi랑 două 차이 알려드리는 이제 강의 한 삼 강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강의에서 아, 그러면 doi랑 două 이렇게 나뉘니까 일도 unu una 이렇게 그때 나눴구나를 위해서 이거는 적어두셔야겠죠. 그쵸? <laughs> 그래서 아, 이 두 개는 왜 나뉘는지 그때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성의 개념이 들어가서 그런 건데 일단은 지금 말씀드리면 너무 복잡하니까 아, 일단 일이 unu, unu 그리고 그 다음에 una, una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구나. 음, 두 개 다 일이네. 뭐지? 일단 그 정도. 그 다음에 이는 doi 또는 două 이렇게 쓰인다는 거. 음흠. 자, 일이랑 이만 유독 그래요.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냥 하나죠. 자, 삼 볼게요. 삼, trei, trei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사, patru, patru. 오는 cinci, cinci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육, șase, șase. 칠, șapte, șapte. 그 다음에 팔, opt, opt. 이거 아까 발음 한 거랑 이제 적용해서 보시면은 이제 점점 들어오실 거예요. 이게 opt, 그래서 opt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구, nouă, nouă. 그 다음에 십은 zece, zece 이렇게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그 다음에 십일. 십일부터 이렇게 보실 텐데 어, 여기 이렇게 모양 있잖아요. Trei 예를 들어서 trei 그대로 오고요. 이 노란 표시한 sprezece라는 것만 뒤에 붙이면 돼요. 이건 뭐 굳이 이제 분석을 하면은 뭐 이제 십을 향해서 이제 세 개 더 뭐 이런 약간 복잡한 십을 향해서 이 정도가 뒤에 붙는 이런 건데, 이런 거 이게 원리 중요하시는, 원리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 잠깐 언급드리고, 어, 그보다 이제 써먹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이제. 그쵸? 그러니까 un, unu, una에서 un, un이죠. 거기에 sprezece를 쓰면은 십일이 돼요. 그래서 unsprezece 이렇게 하면 십일, 십이는 마찬가지로 doi에다가 sprezece, 그래서 doisprezece 하면은 십이. 아, 그렇구나. 조금 발음이 길죠. 네. 십삼, treisprezece 마찬가지로 쭉 하시면 되는데 이 십사랑 십육만 좀 달라요. Patrusprezece 아니고 paisprezece 이런 식으로 씁니다. 얘도 șasesprezece 아니고 șaisprezece, șaisprezece 이런 식으로 씁니다. 나머지는 그냥 șapte, Opt nouă에다가 sprezece만 쓰면은 아, 십칠, 십팔, 십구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이런 게 있구나. 그쵸? 일단 그리고 계속 앞으로 남은 이십 강 이제 남은 십구 강 쭉 해주시면 되니까요. 아, 이런 게 있구나. 그쵸? 자, 그럼 이십 볼게요. 이십. 이십은 două 아까 있었죠. 이, două, două. 여기 오고요. Zece 여기서 어, 이렇게 바뀐 모양이 오네요. 그래서 douăzeci 하면은 아, 이십. 그럼 선생님 삼십, 사십은 뭐예요? 그쵸? 이거 zeci만 그대로 계속 거의 써주시면 돼요. 삼십 treizeci, 사십 patruzeci 이런 식으로요. 음, 그렇군요. Cincizeci 이렇게. 얘는 șasezeci 아니고 얘는 또 șai로 바뀌어요. 아, 그렇구나. 일단 그런 게 있구나. 그죠? 일단 복잡하니까요. 네. 그런 게 있구나 하시고 아, 일단 체크 체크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십일 같은 거는 이 și라는 걸 사용해요. 그래서 douăzeci și 하면은 이십 그리고 이런 정도. 그래서 아, douăzeci și unu 또는 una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이십일 되는 거고요. 이십이는 douăzeci și doi 또는 două 이러면은 아, 이십이. 이십삼 뭐 douăzeci și trei 하면 이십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삼십삼, 사십삼 뭐 똑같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구십 nouăzeci și nouă 하면 구십구가 되는 거죠. 구십구 다음에 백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백은 o sută, o sută 이렇게. 참고로 이백은 뭐 două sute 이렇게 가는데 일단은 예, o sutä까지. 아, 그렇구나. 자, 이 정도면 <laughs> 연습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물론 제가 이제 혼자서 하는 거 그냥 가만히 보시면 좀 연습이 안 되겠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구나 한 번씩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하시면 최고입니다. 아주 좋습니다.